탐영수학원 친구들 안녕, 탐쌤이다. 오늘은 영어 문장을 가지고 해석 방법을 공부해보자. African Americans. 자, 아프리카계 미국인들은, 흑인들은 also could fry chicken, 어, chicken bones. 자, also 또한 어, could fry, fry 할 수 있었다. 튀길 수 있었다. Chicken bones. 어, 치킨 뼈도, bones도, bone도, 어, bones, chicken bones, 치킨 뼈도 튀길 수 있었다. So, 그래서 it was a better way. 그것은 어, better way, 더 좋은 방법이었다. 그것은 더 좋은 방법이었다. Of 뭐 하는 방법인데, 어, cooking하는 더 좋은 방법이었다. 요리하는 무엇을, 치킨을 요리하는 더 좋은 방법이었다. 자, for 누구한테? 어, the poor slaves, 그 가난한 어, slaves 노예들한테 치킨을 요리하는 더 좋은 방법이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